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이다 그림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 봄이 왔죠. 저희들도 그림책을 통해서 봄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정화석 글, 윤봉선 그림. 오늘 하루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아이와 나비가 날아 있고요. 누굴까요? 이렇게 개구리도 있습니다. 서로 눈을 마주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뒷페이지에도 있고요. 우주나무 출판사입니다. 봄, 봄, 봄을 부르는 그림책. 봄이 저절로 온다고요? 아니에요. 간절히 봄을 기다리는 친구들이 스스로 봄이 되어 마침내 봄을 완성한답니다. 봄 친구들이 외쳐요. 우리가 봄이다. 여러분 오늘 저도 바깥에 나갔다 왔는데 정말 이제 곳곳에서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 그림책은 봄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속면지에는 이렇게 예쁜, 어떻게 해요? 노랑 색깔, 연노란 색깔, 여기에 보니까 철쭉꽃이 예쁘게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봄이다. 정화석 글, 윤봉선 그림. 자, 민들레는 봄이 되고 싶었어. 얼어붙은 흙이라도 단단히 끌어안고 어디든지 더불어 피어나고 싶었어. 들판이든 야산이든 도시의 골목이든 햇살처럼 노랗게 꽃을 드리고 싶었어. 자, 이제 민들레가 봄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예술의 전당에 갔는데요. 가는 길에 정말 이 민들레가 어디든지 지금 피어나서 노랗게 꽃을 피우는 것을 봤습니다. 어떤 틈이어도 민들레는 자라는 모습을 보고 정말 봄이다 이렇게 느꼈는데 오늘 그 마음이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자, 누가 나오나요? 개구리예요. 개구리는 봄이 되고 싶었어. 팔짝 뛰고 헤엄치며 돌아다니고 싶어. 간질간질 내 발에 힘을 모았지. 얼음장 밑 물소리에 흘려 꼼지락꼼지락 달싹달싹 등을 밀어 올렸어. 이제 개구리가 봄이 되고 싶어서 그 마음을 간질간질 발에 힘을 모아 물소리를 흘려보내는 소리가 들리나요?
자, 누군가요? 반달곰이에요. 반달곰은 봄이 되고 싶었어. 컴컴한 굴 속에서 겨우내 뒤척이며 따스하고 흐뭇한 봄꿈을 꾸었어. 갓 돋아난 색상 냄새만 맡아도 배가 부른 꿈을. 한 장 한 장마다 시 한 편을 읽는 것 같습니다. 반달곰이 봄이 되고 싶어서 겨우내 뒤척이며 있는 그 모습. 그래서 봄 꿈을 꾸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발나비는 봄이, 여기 네발 나비예요. 봄이 되고 싶었어. 마른 잎 너머 보드라운 바람에 실려오는 향긋한 꽃 냄새를 그리워했어. 나풀나풀 날개짓하며 봄 소식을 나르고 싶었어. 얼마나 봄이 되고 싶기를 원했을까요? 자, 앞으로 어떻게 변화되는가 한번 보세요. 자, 이제 진달래입니다. 진달래는 봄이 되고 싶었어. 발긋발긋 겨울눈 속에 접어든 곱디고운 꽃망울 하늘하늘 펼쳐 보여주고 싶었어. 누구라도 눈이 환해지고 마음 달뜨도록. 아, 진달래가 봄을 되고 싶어서 이렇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나요? 저는 오늘 요 구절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누구라도 눈이 환해지고 마음 들뜨도록이 아니라 달뜨도록. 자, 그림책을 가까이 하면 언어 구사에도 아름다운 우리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들뜨도록이 아니라 달뜨도록. 너무 아름다운 우리말입니다. 자, 이제 주인공이 이 아이가 나타나네요. 이 아이 이름은 연희예요. 연희는 봄을 기다렸어. 온몸에 볕이 스며 마음까지 반짝거리는 나를. 오늘일까 내일일까 연희는 깨금발 동동 기다리다 못해 스스로 봄이 되고 싶었어. 이 아이의 봄을 기다리는 소식이 들리나요? 여러분은 어떤 봄을 기다리고 있나요? 오늘 정말 옷가게를 가봐도 봄, 이제 겨울옷에서 봄옷으로 갈아입고, 제가 또 양재동의 꽃시장을 갔다 왔는데 정말 그 꽃 향기가 봄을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움직임도 빨라졌고요. 어디 가도 봄 소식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개구리가 땅 위로 올라왔어. 한 걸음 두 걸음 몸을 풀고는 개울물에 덤벙 뛰어들었지. 아직 물이 차지만 참을만 했어. 자, 이제 개구리가 봄을 맞으려고 하는데 물은 차갑지만 참을만 했다고 그 봄의 마음을, 봄이 빨리 되고 싶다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민들레가 꽃을 피웠어. 해를 닮은 노란 꽃을. 아직 바람이 차지만 양지 바른 곳이라 견딜만 했어. 자, 양지 바른 곳이면 어디든지 민들레 꽃은 피고 있습니다. 자, 반달곰이 나오죠. 반달곰이 기지개를 켰어. 기나긴 겨울잠에서 깨어나 성큼성큼 굴 밖으로 나섰지. 제목 깊은 곳에 언눈이 남아있지만 봄 냄새를 맡으러 코를 킁킁거렸어. 자, 반달곰의 모습이 보이나요? 코를 킁킁거리고 봄 냄새를 맡으러 이렇게 싹이 나와 있고요. 나무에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싹이 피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진달래가 꽃망울을 부풀렸어. 발그레 발그레 연분홍 빛깔을 빚었지. 아직 볕이 약하지만 햇빛을 고이 모아 꽃망울을 보냈어. 자, 진달래가 꽃망울을 부풀리는 모습. 아, 그림이 되게 아름답죠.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도 산 곳곳에 진달래 꽃이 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저희 센터의 화분에는 이렇게 진달래 꽃이 계속 피어나고 있습니다. 자, 네발나비가 날개를 폈어. 아직 공기가 서늘하지만 눈부신 하늘로 팔랑팔랑 날아올랐어. 꽃을 찾아 짝을 찾아 바람에 몸을 실었지. 자, 네발나비가 날개를 펴고 공기는 서늘하지만 팔랑팔랑 봄을 알리는 봄을 날아올라가는 이 나비의 힘찬 모습이 보이나요? 자, 모두들 봄 준비로 바쁩니다. 연희가 옷을 갈아입었어. 털 장갑을 벗고 털 모자를 벗고 털신을 벗고 털옷을 벗었어. 연두빛 새 잎으로 갈아입는 나무처럼 봄옷을 입었지. 자, 아직은 이제 봄옷을 입고 나가고 싶은데 나갔다가 바람이 불어서 좀 추워서 겉옷을 가지고 나간 걸 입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이 아이처럼 저희도 봄을 기다리고 또 겨울에 입었던 옷을 벗고 이렇게 봄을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민들레도 있고 나비가 힘차게 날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 이상해. 싱싱생생 바람이 너무 차가워. 햇볕은 너무 약하고 어우 추워. 봄인 줄 알았는데 아직 아닌가 봐. 봄이 되려면 더 기다려야 하나 봐. 다들 몸을 움츠렸어. 어제 오늘 좀 햇빛이 따뜻해서 저도 이렇게 갔는데 오전에 햇빛이 날 땐 괜찮은데 오후에는 바람이 아주 차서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반달곰도 추워서 바람이 쌩쌩 부르니까 웅크리고 있고 아이도 모든 들이 좀 웅크리고 있습니다. 봄을 맞으려면 이 과정을 겪어야 되겠죠. 자, 아까 하이라이트의 모습입니다. 반달곰이었죠? 그때 연희가 말했어. 아니야. 개구리가 나오고 곰이 겨울잠에서 깨어나고 꽃이 피고 나비가 날면 봄이잖아. 그러자 반달곰이 말했어. 맞아, 내가 봄이야. 네발나비야 개구리도 말했어. 나도 봄이야. 그래, 우리가 봄이야. 이렇게 봄이라고 서로 눈을 마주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봄입니다. 저도 봄입니다. 아, 아름다운 봄이 됐어요. 연희와 봄 친구들은 다 같이 외쳤어. 우리가 봄이다. 새싹들은 팔딱팔딱 고개를 들고 새잎들은 있는 힘껏 여린 손을 내밀었어. 꽃들은 펑펑 꽃망울을 터뜨리고 나무들은 쭉쭉 물을 빨아들였지. 새들은 노래하고 동물들은 소리 지르고 아이들은 팔 벌려 뛰었어. 그랬더니 자, 보세요. 연희와 봄 친구들이 다 함께 모였습니다. 나비, 토끼, 물도 내려가고 있고요. 새들도 있고요. 반달곰도 있고 모든 친구들이 총동원해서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이쁜 봄이 왔어요. 마침내 완전히 봄이 되었어. 그 누구도 되돌릴 수 없는 봄. 봄이야. 한 번 더 읽을게요. 마침내 완전한 봄이 되었어. 그 누구도 되돌릴 수 없는 봄. 봄이야. 아, 친구들이 다 함께 이렇게 뛰어놀고 있습니다. 나비가 나풀나풀 거리고 노란 꽃, 여러 가지 꽃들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도 이런 모습을 볼 텐데요. 참 우리 어린 시절에는 이랬는데 요즘은 미세먼지 때문에 이렇게 아이들이 마음껏 놀 수도 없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 놀이를 못하면 이 그림책을 통해서라도 아이들에게 봄을 만끽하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봄이야. 나비가 한 마리, 나비가 두 마리 이렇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봄이다. 여러분 마음에 봄이 왔나요? 이 그림책을 읽으면서 반달곰과 아이가 봄이다 이렇게 마주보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녀들과 또 자연 속에 있는 것과 또 나가서 봄을 좀 만끽하고 여러분도 봄이다 라는 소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